아, 이거 무서운데? 간다. 비에이 투어 갑니다. 이 친구 이제 미스터 조라고 뒤에서 보면 딱 느껴지겠지만 굉장히 우직하고 가식적이지 않고, 왜냐면은 다른 사람 같으면은 뒷모습은 잘생겼는데 앞모습은 되게 뒷모습하고 좀 다른데 이럴 수 있는데 이 친구는 뒷모습도 못생겨서 <laughs> 앞모습도 <laughs> 어저께 같이 맥주 먹고 했던 친구들. 그렇습니다. 어쨌든 BA로 갑니다. 눈꽃 봐봐.
진짜 멋있다.
완전 박효신이야.
아, 교실, 아.
야, 이 키 거의 내 키만 한데 이거. 아, 진짜 이만큼 왔어 눈이. 야, 여기서 군생활하는 사람들은 진짜 토 나오겠다.
<laughs> 다 수채구멍이랑 군대로밖에 연결이 안 되냐?
정말.
와, 지붕에도 눈 쌓인 거 봐, 저거.
아, 정말 눈이 진짜 많이 오는 동네인가 봐.
응. 응. 아니, 여기는 오빠 키보다 더 커. 아니, 사람 파묻히겠어.
그래, 여기는. 그래. 와, 진짜 뽀송뽀송해.
와. 그러니까 이게 다 그거 같아, 그거.
뭐.
설빙.
맞아.
설빙 같아.
그래.
어? 그냥 녹는다.
응. 아유, 손 시려.
여기 아기새가 뭔가 여기 산증인가 봐.
이세.
어, 이새. 아, 그래, 여기 사는 새인가 보다. 더 작은 애도 있어. 이것도 오빠 닮았어. 눈 작고 입 크고.
아이고.
아니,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것도 이렇게 귀엽게 만드냐?
귀엽게 만들었다.
이거 봐, 이거.
아, 이거 봐. 진짜 형편없다.
뭐 이렇게 생겼냐? 귀엽다.
응.
이거 봐. 진짜 귀엽다.
응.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지?
그러니까 말이요.
여기도 있어. 아기새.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근데 only 홋카이도야.
어, 먹어볼래?
홋카이도에만 있는 거야.
응.
그래, 이거 먹어보자.
그래.
신기하다.
응. 똑같네.
아.
여기는 이제 일본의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속도 카메라는 없어요. 대신 경찰이 다이렉트로 잡습니다. 의외로 많아요.
근데 그게 더 낫다.
경찰차가 같이 달린다고 했잖아요.
네.
네.
경찰차는 정말로 정규 속도 달려요. 경찰차를 추월하는 순간 속도 위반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는 경찰차를 교통체증 유발자라 불러요.
아.
뭐 본인들 군대라고 인정하지 않지만 어쨌든
공식 군대가 아니에요?
그 이름이 왜 자위대냐면은 공격용이 아니고 자기를
헌법상은 군대가 아니에요.
아, 아,
방어하는 데만 쓴다. 왜냐면 2차 대전 끝나고 공격용을 못하게 했어. 왜냐면 여기가 전범국가라 가지고.
아, 어, 어,
그래서 군대가 아니라 자위대인 거야. 여기 그냥 치안 유지하고 하는.
아, 아,
그래서 선제 공격이 안 되죠. 파병 많이 나가요, 해외로. 보통 지원부대 나가는데, 근데 이제 몇 년 전에 전투병을 파병하는 바람에 말이 많았죠. 그때 자위대 한 10% 정도 그만뒀습니다. 자위대 직업군인인데 자기는 일본을 지키기 위해서
아, 아,
그렇지.
자위대가 된 건데 자기
맞아.
노력하고.
누군가를 죽이기 위해서 자위대가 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위대가 부족하다고 계속.
그럼 자위대도 월급 받아요?
그렇지.
월급이죠.
아, 근데 이 도로는 맨날 치우는 거예요?
치우는 거죠. 도로의 눈을 저렇게 위로 날리죠.
아, 양쪽으로 이렇게 날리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쌓이네, 여기가.
아, 여기로 쌓이네.
와.
아, 이렇게 옆에 깎아내네.
지금 눈이 오고 있습니다. 앞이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앞차가 안 보이네. 거의 뭐 안개 같다, 안개. 눈 같지가 않고.
눈 쌓인 거 봐. 미쳤다, 미쳤어.
근데 눈이 안 떨어지잖아요.
네.
네.
안 떨어지는 이유는 북해도의 눈은 습기가 없어요.
네.
그래서 눈이 잘 안 뭉쳐져요.
아, 맞아. 아까 만지니까 사르르
예.
그래, 그래.
그냥 이렇게 없어지던데.
그래서 습기가 없어서 눈의 무게가 없어서 저렇게 버틸 수 있는
어.
아, 무게가
겁니다.
그래, 가볍더라,
없구나.
예.
되게. 처럼.
세차가, 이게 세차가 있을까? 자, 세차를 한번 하고 가면 창문이 깨끗해져서 동영상 찍기도 좋고.
이렇게.
아,
셀프 센서. 아, 에이, 운이 좋을까 생각했는데 그럴 데가 없었네. 줄 서 있네.
아.
그러네, 싸기, 싸기.
여긴 진짜 주차 걱정은 없겠네요. 주차장이 다 엄청 넓어가지고.
네. 사실 주차 걱정이 있죠. 왜냐하면은 눈을 치워야 주차 가능하니까.
<laughs> 눈 쌓인 거 봐. 미쳤다, 미쳤어.
근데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이 겨울에는 이제 농업을 안 하잖아요. 그분들이 그래서 제설 작업을 많이 투입됩니다.
아, 오빠 머리숱 같다.
그래.
앞으로 3km 5분 뒤에 도착합니다.
휑하다.
와, 온 세상이 하얗다, 진짜.
네.
<gasps> 세상에.
옆에 봐봐, 이거. 이 언덕에서 확, 멋있다.
와.
구름이 진짜 좋아하겠다, 여기.
<laughs>
뛰어다니겠다. 눈 엄청 좋아하거든, 구름이가.
근데 이 정도까지는 <laughs> 안 좋아할 것 같아.
아, 너무, 너무 하니까?
그냥 파묻힐 것 같은데.
저 사람 저기 들어간다.
어디로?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간다, 근데. 그치?
왜냐면 일반 밭인지라
네. 네.
아, 사유지인데, 이거.
아, 맞네.
옛날에 그 일화가 있는데 제일 유명한 나무 철학의 나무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 소지섭이 캐논 광고를 찍었단 말이야. 소지섭은 허가를 받고 들어가서 사진을 찍은 건데 사람들 똑같이 한다고
아, 그래, 그래.
아.
들어가서 하다가 그 농장주가 확 짜증나가지고 몇백 년 된 나무를 그냥 확 잘라버렸어.
아.
그럼 이제 없어요?
예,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돈을 받고 뭐 하는 것도 아니거든.
맞아, 맞아.
그치, 맞아.
보는 건 좋아요. 근데 밭이거든. 밟으면 안 되거든.
응.
예.
일단은 다행히도 차가 별로 없어.
사람.
오.
왜냐하면은 지금 1일 투어 하는 애들은 전부 밥 먹으러 갔어.
아.
아, 그러네. 딱 좋네, 그럼.
이게 저 비에이의 또 유명한 자작나무.
자작나무야?
네, 자작나무입니다.
아,
하얗잖아요. 그래서 좀 유명한 것 같습니다.
지금 막 버스가 와가지고요.
네, 이제 막 버스 와가지고 이제 저분들 내리면 여기 저 나무보다 사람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어쨌든 여기 눈 밭입니다, 그냥.
응.
야, 저기 집이 있다.
저 집에서 이 지역에 밭을 짓겠죠.
농장주 집인데.
뭐 농사신가요?
많이들 지어요. 여기 저 감자도 유명하고요. 북해도가 일본의 식량 창고입니다. 일본 식량의 50% 이상을 생산해요.
어. <gasps> 추워서 뭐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일단 하산이 땅이 좋아서 사실은 뭐 이제 옥수수를 하는데 딸 사람이 없어가지고 반은 버린답니다 그냥.
<gasps>
심한 뿌리 많아서 잘 자라기 때문에.
눈 때문에 나무가 다 휘었어.
자, 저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와, 근데 눈이 진짜 많이 쌓였어요. 이 눈 밟는 소리 봐.
네, 돼지고기.
특이한 거는 사슴고기.
아, 자, 돼지고기.
아, 이게 사슴이구나.
네, 야생 사슴고기.
네.
아, 그렇지, 그렇지.
와, 그럼 이거 사슴 먹어보자. 사슴 하나, 이거 하나.
그렇지.
우리가 계단을 한참 올라왔는데 이거 봐. 눈 쌓인 거 봐. 지금 몇 층까지?
여기 내 지붕 때문에 이렇게 있는 건가?
아니요,
몰라.
지붕이죠?
이게 경사면.
1층.
아, 경사면.
그러니까 거의 이만큼 쌓인 거야.
아, 정말 무슨 구조물 같이 이렇게.
응, 예술 작품처럼 돼 있네.
이 가게가 폭발하면 두 분 독백입니다.
아, <laughs> 네.
<laughs> 그럴 일 없을 거예요. <laughs>
파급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 채널이기 때문에. 사슴고기입니다. 사슴고기. 여기가 사슴고기가 유명하다 그래서 저는 사슴고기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또 돼지고기도 되게 질이 좋다 그래요. 여기 가이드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리고 여기는 야채가 신선해서 스프 카레가 제일 또 먹을만하다 그러시는데, 저는 그래서 원래 좀 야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저는 사슴고기. 사슴고기라고 얘기 안 하면 그냥 우리나라 약간 LA 갈비 비슷하네.
쫄깃해?
식감은 막 부드럽거나 이러진 않은데.
응. 그러면 웰던 소고기야?
그렇지, 약간 맛있어. 양념도 그렇고.
맛있다.
그냥 백반에 딱 먹기 딱 좋은 그런 맛.
음. 진짜 사슴고기라고 말 안 하면 그냥 그 소고기 같네.
그러지, 말 안 하면 그냥 소고기 대표 나왔구나 이러고. 그렇죠.
아, 이거는 그거랑은 다르고. 이게 맞잖아.
카레. 카레가 맛있다.
아, 그 카레 특유의 향이 좀 덜하네.
하이라이스 비슷한 느낌. 진짜 이 스프 카레 드시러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두 분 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죠?
3년?
3년이면 아직 신혼이구나.
네. 네.
네, 아, 그런 의미군요.
<laughs>
<laughs>
그렇죠. 또 가이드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닭이나 뭐 돼지 이런 걸 방목해서 키우다 보니까 상품성이 있을 때까지 키워서 출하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답니다. 다른 데는 뭐 6개월이면 여기는 뭐 1년씩 이렇게 걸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돼지고기가 진짜 맛있습니다.
쫄깃하고.
파크힐스 호텔이라는 데서 밥을 먹었는데 흰수염폭포 가실 분은 비에이 시내에서 복잡스럽게 막 줄 서면서까지 그런 거 좀 별로 안 좋아하신다 그런 분들은 여기 들리셔가지고 이렇게 분위기가 좋으니까. 그리고 추천드리는 거는 사슴고기가 특별하긴 한데 사슴고기보다는 돼지고기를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응, 카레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돈가스 카레 그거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이제 흰수염 폭포로 가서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달릴 동안에 차 밑에 이게 쌓이거든요.
네.
고드름이, 아. <gasps>
이걸 안 해주면 바퀴에 계속 닿아요.
네. 아, 그래서 바퀴를 해치는구나, 제가.
아. 어떻게 그새 이렇게 됐지? 아까 아침에 이거 깨끗했는데, 차?
삿포로에서 꼭 있어야 되겠네, 이거 망치가.
응.
됐다.
그 정도면 되고요. 이제 뒤쪽, 내 뒷바퀴.
네.
의외로 좌측이 많이 쌓이는 우측은 별로 없네.
네.
왜 그럴 것 같아요?
눈이 한쪽을 치우니까 제설차가.
그쵸? 이 우측은 중앙차선이잖아요.
아, 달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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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앙차선, 중앙에 눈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측이 눈이 별로 없는 거예요. 바퀴에.
<gasps> 색깔 되게 특이하다.
왜 변기통에 그 파란색 그.
아, 얘는 이걸 보고도 변기통이야, 얘는.
아, 예. 야, 저 언 거 봐.
어디, 아, 그니까. 아니, 저 고드름 색깔도 되게 예쁘다.
근데 이거를 우리 집에서도 할 수 있지.
응. 어떻게?
영하 막 한 10도로 내려가는 날 수도 동파되면 저렇게 됩니다.
어.
물색이 특이하네.
응. 그리고 지금 이 풍경이 눈까지 오니까 CG 같아.
그래. 맞아. 멋있다, 멋있긴.
응. 봐봐. 아, 근데 이 같이 오빠랑 같이가 안 담긴다.
그렇지. 내가 같이 다니려면 뛰어내려야 돼.
근데 풍경이 진짜 멋있다.
여기 온 어떤 최종적인 어떤 두 가지 키워드는 뭐냐면은 변기 소독약 그리고 동파된 외부 수전 그렇게 되겠습니다.
야, 이렇게 아름다운 걸 보고도 너는 그거밖에 안 나와?
아, 예. 아, 아니 그런 걸 어떡하니?
<laughs>
아, 이건 진짜 직접 보셔야 됩니다. 세상에 아무도 밟지도 않았고,
눈도 진짜 아무도 안 밟았고.
이건 진짜 한국에서 보기 힘든 그런 건데.
뒤로 누우셔야지. 네.
아, 그런 거예요?
야, 오빠 누워봐. 거기 누워봐.
계속 누르면. 아, 이거 무서운데? 뒤에 돌이 꾸는 거 아니지?
그냥 누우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간다.
와!
야, 와, 야, 그냥 푹신해.
와! 야, 폭신해? 우와, 우와.
와,
야, 이걸 해보네. 나도 해볼래, 나도.
<laughs>
아, 둘이 영화 같다.
불륜 영화.
<laughs>
나왔습니다.
야, 이걸 사용해서 사진을 찍은 모양이네요. 이야.
이게 윈도우 배경인가? 여기가 윈도우 배경이라며.
윈도우 XP 옛날에 배경을 여기서 찍은 사진을 계약을 해서 뭐 썼다고 하는데, 근데 비슷비슷하다. 뭔지는 알 것 같잖아 여기가.
그치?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이 아저씨인가 보네.
대단한 사람이네, 이 사람.
근데 여기 너무 찍을 게 많다. 이 동네는.
그래.
그냥 찍으면 그림이야.
들이대면 진짜 바쁘고 뭔가 눈이 침침하고 정말 그 피곤하고 아니면 이 약속 시간 얼마 안 남았을 때 그 우리 조련사가 다급한 마음에서 제모한
<laughs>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자기 겨드랑이 같습니다. 지금 왜냐면은 이게 바쁘거나 이렇게 약간 약속 시간이 다 되면 그래서 저렇게 하나 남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야, 정말 절경이네. 아니 진짜 미친. 절경이라고 했는데 왜 그래 사람들이? 절경이다. 정말 멋있네.
왜? 자, 손을 좀만 올려. 더.
야, 사람들이 나보고 웃잖아. 빨리 찍어.
그 손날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 저 사람이 지금 나보고 웃으면서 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하니까.
아니, 엄지가 너무 들렸어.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아, 눈이 침침해. 좀 더 올려, 좀 더 올려. 아, 좀만 내려. 좀 더 이렇게 평평하게. 됐다, 웃어. 옳지. 야, 이거 왜 안 찍히냐?
장난하나 진짜.
됐다, 나도 해줘.
아, 숨 쉬어. 너 한번 당해봐라.
조금 더 다시 내가 좀 똑바로 서볼게.
오케이, 좋았어. 자, 딱 좋다. 딱 좋아. 하나, 둘, 셋. 여기는 닝구르 테라스라고 요정마을 같은 곳인데 여기가 뭐 작은 소품 같은 것도 팔고 뭐 그런답니다. 그래서 닝구르 테라스가 어떤 건지 한번 구경해보고 네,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대단하다. 이 날씨 지금 웨딩 촬영한다, 야.
그러게.
<gasps> 세상에. 아, 근데 불이 들어와야 예쁜데.
불은 들어와 있는데 이게 날씨가 환해가지고 지금 날이 환해가지고
아, 불은 들어와 있긴 하네. 그러네.
이런 거 파는 거구나. 조그만 거.
응, 귀엽다. 그래도 되게 이쁘다, 마을이. 여기 서봐, 오빠. 서서 이쁘다고 해줘.
진짜 이쁘네요. 됐지?
진심을 담아서 얘기해줄래?
아, 예. 어디 만화에 나오는 정말 판타지 소설에 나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좀 불이 꺼져야 예쁠 것 같은데 어두워야.
그치? 좀 어두워야 예쁜데.
근데 지금 너무 밝아가지고 약간 아침 고요 숭어건 같은 그런 느낌.
너무 밝을 때 왔어. <laughs>
예.
네, 이제 삿포로 돌아가는데 우리 저 가이드님께서 이제 운 좋으면 이제 사슴을 볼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 앞에 있어.
여기 있고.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아, 그러네. 아, 저거 찾았다.
여기 앞에 여기 위에 대가리 대가리.
어디?
대가리가 있어. 대가리. 정말 고급지다 표현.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자, 이제 투어 마치고 숙소에 왔습니다. 저희가 가이드분하고 다니면서 이제 가이드분은 여기 일본에서 사신 지가 이제 꽤 오래되신 분입니다. 특히 삿포로에 대해서도 잘 아시는 분이고, 왜냐면 삿포로 분과 결혼해서 삿포로에서 집을 구하셔가지고 가정을 꾸리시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이 삿포로에 대해서 뭐 굉장히 자세하게 알고 계신 분이었는데, 그분이 하셨던 얘기 중에 이제 기억에 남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삿포로에서 집을 이렇게 살려고 하면은 그 대충의 가격이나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뭐냐면은 40평대 아파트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1억 7천만 원 정도, 그죠?
응.
1억 7천만 원인데 대출이 어떻게 되느냐, 대출 시스템이 100% 이상 나옵니다. 그래서 그분은 얼마를 대출을 받으셨냐면은 2억 원을 대출을 받으셨답니다. 네. 인테리어 비용하고 부동산 수수료비까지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자기 돈 하나 안 쓰고 이 금리 1%대로 35년을 빌려준대요. 어떻게 보면 의식주 중에 주가 해결이 된 거죠. 어떻게 보면, 그죠? 굉장히 부담이 없죠. 뭐
그리고 얼마 전에 그거 2억에 팔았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또 오르긴 또 오르네.
그렇죠.
여기가 작은 도시여도.
그러니까 1억 7천에 사가지고 2억을 빌려서, 그리고 자신은 2억 원에 파신 겁니다. 네. 얼마나 차득을 받는지까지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그렇게 의식주 중에 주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부담이 크게 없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상 깊다. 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려오실 때는 계단으로 꼭 내려오세요. 힘들어 죽겠거든요. 나만 수 없으니까.
아!